전 세계의 미스터리한 사건 사고 소개하는 신지우입니다. 사진에 보이는 이곳은 전라남도 화순군의 동면이라고 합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이에요. 이 마을엔 칠십오 세 남성 공씨와 칠십 세 여성 조씨 부부가 살았습니다. 봄이 다가왔어요. 농사 준비를 해야 됐죠. 다른 농부들도 이미 농과 밭에 씨를 뿌렸고요. 마을 전체가 농사일로 바빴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의 생각은 조금 달라 보였어요. 아내인 조씨가 마을을 다니며 밭일을 하려는데 남편인 공씨는 아직 서두를 때가 아니라며 집에서 빈둥대기만 했습니다. 조씨는 남편이 마냥 놀고만 있는 게 불만이었어요. 농사는 힘을 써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지만 남편에게 이런 부탁 한번 하는 게 정말 힘들었거든요. 왜냐하면 남편이 지적장애 삼 급을 가진 장애인이었기 때문에 보통 사람보다 지능이 낮아서 대화가 잘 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부부는 수시로 가벼운 말싸움을 해왔어요. 조씨는 싸워도 기분이 나중에 풀리면 남편이 부탁을 들어줄 거라 생각했죠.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항상 시킨 일은 제대로 해놓고 할 일을 하라며 잔소리를 했습니다. 공씨도 아내의 잔소리는 싫지만 싸움을 하고 싶지 않았던 건 마찬가지라 그냥 두면 알아서 일을 하겠다며 조씨의 말을 흘려들었죠. 보통의 부부들 같습니다. 어느 날 조씨는 또 남편이 일은 안 하고 게으름을 피우는 것처럼 보였는지 답답해지기 시작했어요. 할 일은 쌓여 있는데 혼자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서둘러 달라고 했죠. 제발 좀 가만히 놔두라는 공씨의 말에도 아내는 잔소리를 멈추지 않자 자리를 피하려고 했습니다. 공씨가 일어나 어디론가 가려 하자 아내는 주머니에 든 돈은 모두 놓고 가라며 또 잔소리를 시작합니다. 공씨는 아내의 말을 무시하며 계속 어디론가 향했고요. 그곳은 바로 집 밖에 있는 창고였죠. 여기서 농사에 쓰는 큰 괭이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몸을 돌려 아내에게 달려들었어요. 공씨의 돌발 행동에 아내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공씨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요? 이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그랬던 것처럼 가벼운 실랑이 정도로 끝날 줄 알았던 말싸움은 결국 남편 공씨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끔찍한 상황으로 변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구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공씨의 범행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조씨는 남편이 욕을 하며 다가오자 겁에 질린 채 무슨 일을 하려는 거냐며 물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말이 통하지 않았고 아내에게 괭이를 휘둘렀는데요. 공씨의 공격에 당할 수밖에 없던 조씨는 제발 그만하라며 남편을 말렸지만 남편은 아내의 다리부터 내리쳐 도망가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공격을 받은 조씨는 칠십 세의 여성이에요. 아무리 남편도 고령이라지만 오랜 시간 동안 농사일로 다져진 남성을 감당할 순 없겠죠.
조 씨는 계속되는 폭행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쓰러졌습니다. 공 씨는 그동안 참아온 분노를 풀기 위해 마구잡이로 괭이를 휘둘렀는데요. 이 괭이 길이가 일 미터 정도 됐습니다. 농사 때만 쓰이는 도구지만 그 형태는 흉기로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모양이었죠. 아내를 향한 욕설과 함께 수차례 괭이를 내리치자 집 앞마당은 피바다가 됐습니다. 아내인 조 씨는 계속 살려달라는 말로 공격을 멈춰보려고 했지만 남편이 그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결국 그 자리에서 사망합니다. 조 씨의 사망을 확인한 공 씨는 이제 어떻게 할까요? 아내의 숨이 끊어지자 속이 시원하다는 생각은 했지만 아직 화가 다 풀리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리 집에서 일어난 일이지만 장소가 마당이었어요. 거기에 시골 마을이다 보니 금방 사람들에게 이 사건이 알려지겠죠. 공 씨는 아내의 시신을 숨기기로 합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이 사건이 조금 특이하다고 생각되는데요. 이 다음 이야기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면 왜 이런 행동을 보였는지 나름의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범행이 일어나게 되는 원인을 좀 이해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다음 공씨의 행동들이요, 인간의 행동이라고는 보이지 않아요. 어, 일단 지적장애 삼 급이죠. 지적장애는 지능지수인 아이큐 검사를 통해 세 가지 등급으로 나뉩니다. 일 급이 다섯 살 이하, 이 급은 아홉 살 이하, 삼 급은 열세 살 이하의 지능을 말해요. 대체로 중학생 미만의 지능을 지적장애라고 구분하는데 공씨는 가장 낮은 등급이긴 합니다. 여기에 생활 환경의 특성까지 더해보면 공씨와 아내가 사는 곳은 시골이에요. 대체로 농사를 짓습니다. 농사라는 일이 높은 수준의 지능이 꼭 필요해야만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는 거죠. 칠십 대 부부였기 때문에 최신 기술의 농사를 하기보다는 전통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았을 것이고요. 그렇다면 단순 노동이 되거나 주로 무거운 짐을 나르는 식의 힘을 써야 하는 일이 주가 될 겁니다. 아무리 지적장애라도 열세 살 정도의 지능이라 보통의 경우 한 번 설명으로 가능한 일이지만 공씨에게 두세 번 반복해서 알려준다면 크게 문제될 건 않는 수준이라는 거예요. 결국 공씨는 아무리 지적장애라도 생활에 심각한 어려움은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 따라서 공씨는 뭐가 나쁘고 하지 말아야 하는 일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 상태인데, 그런데 결국 살인을 했단 말이죠. 왜냐? 이건 교육의 부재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장애인 학교도 있고 그 수준이나 상황에 따른 교육이 연구돼 있어요. 하지만 공씨가 어릴 때는 이런 교육을 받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정리하자면 남들보다 더 불편할 수는 있어도 사회생활이 불가능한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걸 배워볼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 통제력을 잃고 동물에 가까운 돌발 행동이 나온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인간은 성인이 될 때까지 사회화 교육을 통해 스스로 통제하는 법을 가장 많이 배웁니다. 공씨는 남들보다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이라 더 요구되는 교육이었지만 이 기회가 충분하지 않았던 거예요. 한마디로 사회성을 기르지 못한 채 어른이 된 마치 동물 같은 사람으로 자란 거죠. 알고 보니 한 마리의 포유류 같았던 겁니다. 이후 사건을 숨기기 위한 대처를 이제 봐야 되는데요. 굉장히 잔인합니다. 어, 하지만 이게 자신의 잔인성을 드러냈다기보다는 범행을 감춰야 잡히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생존을 목적으로 한 어떤 본능적인 행동들처럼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먼저 집안 주방으로 들어가 식칼을 꺼내옵니다. 아내의 시신을 자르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사체 유기를 목적으로 시신을 자르는 행위들은요, 어, 범죄 사건에서 자주 소개되어 왔습니다. 자신의 순간적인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사람의 목숨을 빼앗은 뒤 범행을 숨기기 위해 시신을 토막내는 선택을 했다면 단순하죠. 이 사건은 국내에서 가장 잔인한 살인사건이라고 소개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해본 적도 없는 일이긴 했어요. 그래서 주방용 식칼만 가지고 시신을 자르는 건 꽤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잠시 생각을 하던 공씨는 다시 가위 두 개와 도끼를 가져와서 나머지 작업에 들어갔죠. 한참 시간이 지나자 드디어 시신 전체를 자르는 데 성공합니다. 마치 소나 돼지를 분리하듯이 사지를 잘랐고요. 뼈와 근육까지 분리해냈어요. 몸속의 장기들도 모두 꺼냈습니다. 완전히 해체를 해버린 거죠. 자, 이제 공씨는 아내의 이 시신 조각들을 어떻게 할까요? 머리와 손, 발, 일부의 장기들은 마당에 설치된 정화조에 버렸습니다. 그리고 남은 장기와 피부 조직, 근육, 뼈들은 창고에 있던 비료포대 세 개에 나눠 담았어요. 이 세 개 중 하나는 집에서 백오십 미터쯤 떨어진 언덕에 묻었고 나머지는 냉장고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아내의 시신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됐죠. 그리고 공씨가 한 일은 잠을 자는 거예요. 다음날 됐습니다. 공씨는 냉장고로 가서 이 비료포대들을 꺼내는데요. 그리고 집 뒤편에 있는 개 사육장으로 향합니다. 개 사육장에는 부부가 기르던 여섯 마리의 개가 있었어요. 공씨는 비료포대에서 시신 조각들을 꺼내 개들에게 먹였습니다. 이렇게 사흘 동안 개를 이용해 시신을 없앤 거죠. 여기까지는 공씨의 범행이 완전 범죄에 가까워 보입니다. 그런데 마을에 살던 주민들은 며칠 전부터 아내인 조씨가 보이지 않으니까 수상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처음엔 남편에게 행방을 물어봤지만 뚜렷한 대답을 해주지 않는 겁니다. 어차피 대화가 잘 되지 않는 사람이었고 당장 문제가 생기지도 않아서 쉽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공씨 부부가 사는 마을은 워낙에 사람이 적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이라 누군가 사라지면 마을 주민들은 전부 눈치를 채게 되겠죠. 계속 이 이야기를 하다가 결국 궁금함을 참지 못한 어느 주민이 조씨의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본 겁니다.
며칠째 어머니가 보이지 않는데 혹시 거기에 가 있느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던 아들은 심상치 않은 기분을 느끼고 아버지인 공씨에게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아들이 어머니 행방을 묻자 공씨는 전혀 당황하지 않고 태연하게 너네 엄마는 내가 죽여서 냉장고에 넣어놨다 이렇게 말해버린 거예요. 자백이나 마찬가지인 공씨의 말을 듣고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보통 이런 말을 들은 사람이라면 장난이 심하다며 넘겨짚거나 뭐 다시 한번 되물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들은 곧장 경찰에 신고했다는 거죠. 이 부분이 중요해 보이는데 사실 공씨의 평소 행실은 잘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이런 즉각적인 신고 행동을 봤을 때 성장 과정에서 충분히 아버지의 폭력성이나 부부싸움을 자주 목격해왔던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들의 신고가 있었으니 경찰이 공씨의 집에 출동하죠. 처음부터 공씨는 어떤 계획을 세워 조씨의 목숨을, 아내의 목숨이죠, 뺏으려 하지도 않았었고 도주를 계획하지도 않았습니다. 경찰 체포에 전혀 저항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사건 발생 육 일째인 이천삼 년 오월 오일 밤 열한 시 오십 분 공씨는 아내 살해 및 사체 훼손 유기 혐의로 검거됐습니다. 공씨를 검거하면서 남아있던 조씨의 사체 조각도 모두 발견됐는데요. 치밀하게 유기하지는 않아서 개들에게 먹이로 주다 남은 신체 일부가 비료포대 안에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조씨를 살해하는 데 쓰인 흉기도 모두 발견됐어요. 경찰은 공씨의 자백을 듣고 경악했습니다. 사건 발생지인 전라남도 화순군 동면은 인구가 적은 지역이라 강력 사건도 적은 편이었습니다. 거기에 관할 경찰서도 마을 규모에 따라 작은 곳이었기 때문에 이런 사건을 자주 접할 기회가 거의 없었죠. 충격이 굉장히 컸다고 합니다. 경찰은 공씨에게 왜 아내를 이렇게 잔인하게 살해해야만 됐는지를 추궁해봤어요. 여기에 공씨는 아내가 자신을 사십 년 넘게 무시해왔으며 상습적으로 때리는 등 폭력을 휘둘러 왔기 때문에 그동안 참아왔던 분노가 터진 것이라고 진술합니다. 사건 발생 당일에도 밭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며 끊임없이 잔소리를 했고 주머니에 있던 돈까지 뺏으려 했기 때문에 홧김에 범행을 저질렀다는 거예요. 만약 단순 폭행 사건이었으면 조 씨를 불러서 재질신문으로 공 씨의 진술이 사실인지를 가려낼 수 있겠죠. 하지만 피해자가 이미 사망했습니다. 아들도 공 씨 부부와는 떨어져 살았기 때문에 공 씨의 주장이 얼만큼 신빙성을 갖는지 확인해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아내가 남편의 돈을 갈취했다는 진술도 납득은 잘 되지 않는데요.
조 씨가 시킨 일을 남편이 하지 않고 밖을 나가려 하자 그러면 돈이라도 주고 가라는 말이었지만 공 씨가 오해를 했거나 원래 아내의 돈을 공 씨가 빼앗았다가 다시 아내가 돌려받으려고 했던 정황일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자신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서 화를 냈던 것은 아닌가, 뭐 이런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따라서 범행 의도를 가려내기 힘들었고 결과로만 판단해야 되는 사건이 된 거죠. 경찰은 공 씨에게 나머지 사체 조각들은 어디 있는지 물어봤어요. 공 씨는 일부를 개들에게 삼 일간 먹이며 나머지는 집 근처 언덕과 정화조에 버렸다고 있는 그대로 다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공 씨의 말대로 사건 현장에 돌아갔어요. 어, 진술한 곳에서 나머지 사체 조각들을 모두 찾습니다. 범행을 입증할 증거가 확보되는 거죠. 개들이 상당 부분을 먹은 탓에 조 씨의 시신은 온전히 수습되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경찰을 다시 한번 경악하게 만드는 공 씨의 진술도 추가됩니다. 조 씨를 살해한 후 해체하는 과정에서 아내의 살점의 일부를 자신이 직접 먹었다고 진술한 거예요. 믿을 수 없는 진술이었지만 당사자의 자백이라 이 내용도 재판에 참고 진술로 써야겠죠. 공 씨가 사건 일체를 모두 자백했고 살해 동기와 흉기, 사체까지 모두 발견됐기 때문에 재판은 빠르게 열렸습니다. 공 씨의 혐의 입증이 확실해 보이죠, 이 정도면. 자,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 재판부는 공 씨의 잔인한 범행 수법과 사체 손괴 등 가중 처벌될 요소들이 많았지만 범행을 모두 거짓없이 자백했으며 잘못을 뉘우쳤고 정신이 온전치 못한 상태에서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는 정황을 감안해 이십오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형제 폐지를 하려는 움직임이 지금 보이고 있죠. 사형도 그래서 잘 나오지 않는 편인데, 어, 하지만 이번 사건은 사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정도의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신지체가 있다는 점이 많이 반영된 것 같아요. 일반인이었다면 무조건 사형 나왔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아들이 강한 처벌을 바라지 않는다며 선처를 요청한 게 모두 받아들여졌어요. 공씨가 벌인 범행에 비해 형이 분명히 작아 보이긴 하지만 공씨가 지적장애 삼 급의 장애인이고 칠십오 세 고령이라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점까지 따져본 것처럼 생각됩니다. 공씨는 아내를 살해한 뒤 자신의 심정을 밝혔는데요. 속이 시원하다는 말을 했어요. 재판에서 잘못을 뉘우쳤다는 부분과 반대되죠. 하지만 피고인이 항소하지 않았고 친족이 무거운 처벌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판부는 이십오 년이 타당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공씨가 지금 십칠 년째 감옥에서 지내는 중이고요. 백 살이 돼야 출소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럴 가능성은 낮죠. 아마 감옥에서 사망하게 될 거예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뒤에 관련된 이야기가 더 남아있습니다. 자, 이번 사건은 국내에서 가장 잔인한 사건 중 하나였다는 화순 아내 토막살인 사건 파일이었습니다.
네, 관련된 이야기 조금 더 하자면은 이 사건의 특징은 뭐 사건의 잔인성, 뭐 어떤 수법을 사용했냐, 이걸 떠나서 그 전에 노인 범죄였다는 거죠. 강력 범죄요. 선진국이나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고령화 사회로 빠르게 변하는 중입니다. 선진국일수록 왜냐하면은 생활에 필요한 많은 것들이 금방 충족되기 때문에 출산이라는 선택권이 점점 밑으로 내려가고 있다는 거죠. 우선순위에서 밀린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범죄도 고령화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최근 오 년간 고령자 범죄가 사십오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특정 부분에서만 증가한 게 아니라 뭐 단순 폭행이나 뭐 절도, 어, 강도, 오 대 강력 범죄까지 전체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요. 어, 노인 범죄의 특징이 우리가 대비하기 힘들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묻지마 범죄와는 조금 다른 성격인데요. 어, 노인에 대한 우리의 어떤 편견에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힘이 약한 노인이라 그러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먼저 갖다 보니 언제 어디서 사건이 발생할지 예상하기 힘들고 도시가 아니라 이번 사건처럼 외진 지역일 경우는 그만큼 감시자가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징후를 사전에 예방하기 좀 힘들다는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문제되는 점은요. 범인을 잡아서 처벌해도 이 사건이 근본적으로 해결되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해당 층에 대한 불안감과 공포심이 당연히 증가할 거고요. 공동체 사회가 아직 유지되고 있는 이런 작은 시골 마을이면은 서로를 믿지 못하는 현상도 발생합니다. 이런 문제 해결하려면 사회적인 비용이 들어요. 여기서 또 나라의 경제적인 손실까지 생기는 겁니다. 노인 범죄의 증가 원인을 좀 알아보자면 경제적인 문제 당연히 있을 거고요. 가족 간의 갈등 등 뭐 여러 가지 원인 나올 겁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부부에게 평소 금전 문제도 없어 보였고요. 공씨의 진술대로 아내에게 쌓여온 분노가 폭발해서 범행을 저지른 것이라고 확인돼 있죠. 공씨의 정신 상태나 뭐 입증된 증거들로 따져봤을 때 뭐 진술 내용을 다 믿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평소 아내에 대한 생각을 어느 정도 짐작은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항상 아내가 자신을 귀찮게 했고 오랜 세월 부부로 같이 살면서 구박만 하는 존재로 인식이 됐던 것은 아닐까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결국 조 씨에게 쌓이던 감정이 순간적으로 폭발했고 아내의 목숨까지 빼앗게 됐어요. 그리고 범행 후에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않았는데 공 씨가 일반인에 비해 지능과 정상적인 대화를 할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감안해도 결과적으로 이 사람은 살인을 했다는 겁니다. 어, 여기에 주변에는 이런 문제를 줄여줄 장치들도 없었어요. 애초에 어떤 범죄 욕구를 스스로 억누를 수 있는 이런 사회적 규범이나 어떤 도덕적인 교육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고요.
범죄 사건 전문가들은요, 공씨가 지적장애의 심신미약이라는 것을 감안해도 무기징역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부부의 유일한 가족이죠. 아들이 큰 처벌 원하지 않는 바람에 감옥에서라도 좀 유일한 가족을 만날 수 있게 그나마 배려해 준 것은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재판부는 아무래도 좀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의 판단을 했던 것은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천이십 년이니까 지금 공씨가 팔십이 세 정도 될 거거든요. 사건 발생 칠 년 정도 지났는데 현재 범인이 아직 살아있거나 별다른 범행 동기를 이야기했는지는 밝혀진 게 없습니다. 이후 취재가 없었던 것 같아요. 공씨가 감옥살이 하는 동안 자신이 어떤 행위를 한 것이고 왜 죄가 되는지를 가르쳐줄 사람이 없으면 이 사람은 죽을 때까지 뉘우치지 못할 거예요. 이런 이유로 공씨가 죽을 때까지 정확한 범행 동기를 이야기할 가능성 낮아 보이는 거고요. 믿을 만한 이야기를 털어놓거나 뭐 동기가 확인돼야지만 우리가 나중에라도 비슷한 사건이 또 일어나지 않게 예방할 수 있는 어떤 장치를 연구할 수는 있겠죠. 아, 그리고 장애인이나 노인 범죄에는 또 다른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자신의 위치를 알고 이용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사회적 약자니까 보호받아야 되고 웬만하면 이해받을 수 있는 존재다. 따라서 나는 어느 정도의 장난이나 문제를 일으켜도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 수준에서 넘어갈 수 있다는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범죄를 작정하고 저지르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당연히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뭐 예를 들자면은 장애인 학교에서 일한 사람들에게 한번 주변에 있으면 물어보시면은 이해가 될 겁니다. 성추행 같은 거 겪어본 사람들 꽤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약자층에 대한 기피가 생길 수밖에 없는 이유기도 한데요. 관련 법이나 대처 방안이 필요해야 이런 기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보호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천십삼 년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피해자의 신체나 뭐 정신적인 요건으로 인해서 아주 잔인한 범행을 저지른 뒤 끔찍하게 사체를 훼손하고 유기했다는 점에서요. 이 사건이 우리나라 최악의 사건으로 꼽히고 있어요. 범죄 사건은요, 사실 이 기록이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부정적인 범위에 들어가는 내용이면은 내용상의 기록은 남죠. 하지만 기네스의 개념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비공식으로는 매길 수 있습니다. 아, 현재 인터넷에 떠도는 최악의 살인사건 랭킹이나 뭐 순위 매기기는 전부 신빙성도 없는 거고요. 다 비공식이에요. 우리나라도 기록이 있긴 합니다. 아, 국내 최악의 사건 일 위가 이번 화순안의 토막살인 사건이었는데 이 기록은 작년에 깨졌어요. 이천십구 년에 고유정이 등장합니다. 전남편과 의붓아들 살해 사건으로 갱신됐죠. 고유정 사건도 어, 자신이 자세한 범행 동기 밝히지 않는 중이고 자기가 피해를 당했다는 주장을 오히려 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공씨와 어느 정도 좀 비슷한 면이 있고요. 나중에 그래서 고유정 사건도 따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할 차례인데요. 앞에서 말한 대로 어떤 노인이나 심신미약자들의 범죄가 증가하는 추세예요. 그래서 특정 계층을 좀 기피하려는 시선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에요. 불안하니까, 언제 나한테 닥칠지도 모르는 일이니까. 하지만 이 모든 일에는 균형 있는 생각이 좀 필요하거든요. 이들도 결국 사회 구성원인 것이고요. 성인의 경우는 투표권도 있는 우리와 같은 국민의 일원이기 때문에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피 현상을 좀 줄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내 주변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인식이 필요해요. 어떤 사회적 약자, 노인이나 어떤 장애인들에 대해서요. 쉽게 되는 일은 아니죠, 당연히. 하지만 이게 사회적인 기피층에 대한 인식을 좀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유형의 범죄가 또 발생하지 않게 예방할 수 있는 교육이나 장치도 계속해서 개선하려는 이런 노력들이 따라와 줘야겠죠. 여기까지입니다.